6살, 7살, 8살 말 안 들어가지고.
빵꾸 난 거야?
완전 빵꾸났지.
빵꾸 나는데 이거 뭐.
빵 났나?
빵꾸 난다.
그때 빠진 거 아이가? 그때 안 놀래가지고.
운전하기가 싫다. 씨. 구름 너무 이뻐가지고 구름 감상하고 싶다.
과자 샀어요.
달려봅시다.
빠져버시.
아니 돌아다니니까 돌아다니지 마세요 하는데 돌아다니니까 묶어놓지. 말 잘 들어야 되겠어는. 머리도 이쁘 깎았고 뭐. 그리 많이 들고 왔나? 야 가기 지었다며. 야 사나이 이래. 당장 안 일어나?
왜지?
왜?
뭐 하는데?
나 준비해 다 머리야지 이 남자.
뭐 하면 되는데?
장가 가려면 이런 거 당연히 여기서 연습해야 된다.
안 갈라면 괜찮나? 김치찌개 있대.
김치찌개 맛있겠다. 물렁물렁 해갖고. 이거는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는 거거든. 게장이 더 맛있다.
일하려고 온 거가 삼촌.
어. 왔으면 하고 가야지. 사람들까지 할 게 있나?
당황하는.
그래. 너무 뜨겁다.
그거는 약간
시작하자마 그러잖아. 그래, 되게 위에 가야.
동영상에서 이모 말하는 의지를 확인한.
아니 야가 나를 너무 죽이더라니까.
아니 그때 우리 찍은 게 아니고 메인 흐름이 있었다 이가.
엄마 그러고 있으니까 너. 다 죽였다. 다 죽였지. 엄마만 죽인 게 아니라 삼촌이 제일
아나 그거 보고도 중요하다. 뭐 다 보면 건복주 회사가 니니.
방금 이제 이거 올렸어 내가 인스타에. 내 유튜브 보는 사람이 브이로그 기대할게요 이러는 거야. 내가 아 오늘 그 작은 이모랑 이모부랑 다 가가지고 오늘 분량 뭐 잘 많이 뽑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니까 삼촌만 있으면 <laughs> 재미. 내가 바로 삼촌 사진 찍어줬다 방금.
그때 고양이가 너무 많은 거야. 고양이 너무 많은데 쥐도 너무 많은 거야. 고양이가 많으면 쥐가 어떻게 되는 거냐? 아줌마들이 이거를 살을 주니까 고양이는 얘들은 깨울러가 쥐 안 잡아.
아, 먹구나.
안 잡아도 뭐 맛있는 거 햄 소세지에 더 맛있는 걸 해주니까.
그렇네.
사실 여자들이 이제 얘들이 우리 그 음식물 쓰레기는 아예 가지도 않아. 우리 들어가는 통로에 딱 그 지하에 딱 앉아있어.
아, 좋은 거 먹네.
지하 여자들이 이런 망한 그러게 밥을 갖다 놓으니까 우리가 딱 가면은 하면 기쁜 척해. 그나가 됐고 이렇게
고양이한테 데리고.
아줌마들 밥을 주잖아. 그 내가 갈 때마다 야, 니 저리 비켜. 나 너 싫어해. 그래도 딱 째리봐. 아주 금방 째리. 요새 고양이는 사람을 안 무서워해. 비둘기도 있다가 저리 가 그러면 쪼맨만 뛰어. 쪼맨만 뛰어. 안 날라가. 근데 고양이가 저리로 가. 난 니하고 입말하기 싫어. 나 너 싫어해. 나 너 싫어해. 나 나한테 오지 마. 나 니한테 못 그래. 동물농장은 또 내가 또 좋아하거든. 그렇지만 보는 건 좋아해도 내가 키우는 거 싫어해. 우리도 옛날에 강아지 키워봤잖아.
아이고 우리 집 작은 방에 고양이 키우는.
엄마 내 얘기 좀 끝내고 내고 얘기하고 나서 나는 고양이나 강아지 중에서는 택하라면 나는 강아지를 택해. 개를 한번 키워봤잖아.
나도 강아지.
근데 너무 이쁜데 고양이는 난 이상하게 요망스러워.
나 고양이 눈빛이 무섭다.
그 눈빛 밤에 싹 작아지는 그것도 너무 야비하게 보이고 강아지는 너무 선량한 눈빛 있잖아.
그래.
너무
나도 강아지를
나 강아지.
그자?
근데 그 이모 데리고를 언제부터 했노? 어릴 때도 했나?
어릴 때는 안 했지.
언제부터 했지?
그래, 갑자기 한 것 같은데.
내가 야, 나 어릴 때 진짜 조조숙녀였다. 나 너무 착한.
아니, 우리 어릴 때 말한다, 우리 어릴 때.
저는
지금 이제 이게 나이가 들고 하니까 나도 너무 내가 마음에 안 들어.
엄마 요새 살이 많이 빠졌노?
일할 수 있어요.
엄마 얼굴이 요새 억수 이쁜데? 그게 엄마 지금 얼굴이 억수 이쁘졌다. V라인인데 V라인.
보이는 아니야.
소개팅 하면 되겠다.
할머니 건강 단디 생각하고 오래오래 살아야 된다. 형님 바로 엄마 30만 원 바로 봉투에 안 넣어줬더나. 엄마 안 주고 싶지? 옛날에는 맨날 죽고 싶다 죽고 싶다 이러더만 우리 딸 3명이 니는 안 왔지만 우리 제주도 한번 갔다. 엄마 너무 힘들고 재미없었대. <laughs> 걷는 게 너무 많으니까 재미없지. 근데 그제도 통영 갔다 오고 뭐 우리가 차 앞에서 딱 대고 식당 가고 차 앞에 대고 또 조금 먹는. 근데 어머 식당 아줌마들이 아이고 딸 셋이 엄마랑 놀러 왔으면 짱 불하지. 이제 엄마는 안 주고 싶은 거야. 그것 때문에 안 주고 싶은 거야. 맞나 이거 엄마? <laughs> 아니 엄마 억지로 말하지 말고. 엄마 맞지?
맞네. 내가 대신 답변해 줄게. 맞네. 엄마.
엄마 아이가.
아, 맞다니까. 그분 좋은 얼굴 맞다. 내가 알지.
어 맞나 이거?
어, 맞다니까. 엄마 저렇게 말하는 게 맞다.
엄마는 너무 표현이 없어가지고 안 좋아도 안 좋고 좋아도 안 좋고.
그래. 그래, 저래 저래 이야기하면
그 할머니 혼자 보약을 몰래 먹고 있는 거야. 내가 보약 먹지 말랬거든. 왜? 죽을 때 힘들다고. 나 우리 엄마를 오래 보고 싶으니. 야 솔직한 얘기로 할머니 안 계신다 생각하면은 우리 형제 이렇게 잘 안 보여. 아니 너는 아직 모른다. 언니들 둘이 있어야 되는데 니랑 얘랑 오늘 우리 편이다. 진짜. 둘이 아 똑바로 하자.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아, 야 나는 항상 의기투합했어.
저번 주에 올라온 거 떴나?
그래 돼지에 억지로 먹는 멍청아.
냉장고에 넣어놨다.
돼지야. 나는 너무 사랑하니까.
돼지야 멍청아.
내 동생이 너무 멋있는 남자가 됐으면 좋겠는데 배불러가 건복지 아저씨가 돼간대. 내 혈압이 돌겠나. 내가 내 동생을 너무 사랑하니까. 박주님 모르겠나?
안다.
모르겠나 알겠나?
안다.
안다잖아.
둘이 알면
근데 수미가 요새는 살 되게 찌진 않았더라.
엄마, 엄마. 내가 그전에 얘기했나 안 했나? 했지? 또 기억 안 나지? 시원이 보고 시원이 주지 마라. 왜? 걔네. 아이고 다이어트에 살찌어. 아니 그런 말 절대 안 된다. 이제 저야 저도 그렇고 명절날 아들 오면은 결혼 언제 하노, 아는 언제 놓노, 살은 안 찐노 이런 거 절대 물으면 안 돼. 건강하지? 그거만 물으면 돼.
야, 이제 치워야 되는 거 아이가?
삼촌이 치울
이게 없으면
삼촌 움직이고 싶나?
<laughs> 야 설거지가 오늘 이 담당 좀 하면 안 되겠니?
그럼 정리하자. 안 먹을 거면.
나 이제 잠깐 밖에 나갔다 올게.
왜 이 타이밍 나가는데
태원아 그 설거지
열심히 설거지 중입니다.
몇 살 차이야 둘이야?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그래, 두 사람 더 모이니까.
야 이거 좀 해봐라. 야야야야 이거 유일하게 이거 아 박지원 누나 지금 말씀하시는데 이건 유일하게.
아까 우리 타러 오시니까
말했다.
어?
이거 와.
먼저.
오렌지 와.
팽이 돌린 거 얘기해. 팽이 돌린 거.
결혼하니까.
머리에 팽이 돌린 거 얘기해줘.
엄마 또 머리 올라간다.
네.
나 성이 또 들어오거든. 그래서 말 안 들어가.
요조 성녀였다며.
삼촌 머리에 팽이 돌렸다고?
아, 나 잘못 기억했어. 난 누가 삼촌을 괴롭혀서 그 사람 머리에 팽이 돌린 줄 알았는데.
6살, 7살, 8살 말 안 들어가지고.
빵꾸 나는 거 아이가?
빵꾸 나는데 이거 뭐.
빵 났나? 그때 빠진 거 아이가? 그때 잘못 돌려가지고.
나 근데 뭐 진짜 짜증나는 거야. 그 팽이를 지켜봤어요. 근데 지금은 너무 싫다. 팽이는 여기 팽이가 이렇게 생겼잖아.
얘가 내
여기서 치지 않는 거야.
근데 그 가마산 팽이 억수로 날카로운
그래.
빵꾸
그냥 니거 안 하네.
돌면 빵꾸 나서 어떻게 했는데?
막 피가 없었대.
그게 어디 됐는데?
우리 아버지 했어 어떻게. 야, 남자들은 솔직한 얘기로 지금 하룻밤에 쉴 수 있고 잘못 재밌는데 여자들은 10개월 동안 얼마나 변해. 아, 건강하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보니까 무슨 뭐 작가도 있고 뭐도 있고 건강하게 해주세요. 손가락 6개만 안 붙여주세요. 5개 태어나세요.
그렇지.
우리 10개월 동안 여자들은 조금만 임신해봐 그렇게 마음이 가져. 지금은 아유 하지만 임신하고부터 내 마음이 오로지 얘한테만 집중되는 거야. 너는 이해 못한다. 그 마음을 이해 못한다. 그래서 너는 엄마를 개무시 못하잖아. 누구 아버지는 좀 개무시하잖아. 누구 다 조금 아버지 왜 이러노? 누구 엄마를 감히 개무시 못하는 게 우리 10개월 동안 교감 왜?
교감을 해야
잠깐만 알았다.
제발
잘라내야
아, 너무 각진다. 미안하다. 교감. 이렇게 이만큼 뱉어나가지고 그걸 모두 다 흘려. 어머, 우리 애기 미안해. 엄마가 좀 늦었어. 내가 이만큼 티나서 이게 흘릴 수밖에 없어. 교감. 10개월 동안 얼마나 불편. 야, 너희들 임신해봐라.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 어머, 차라리 태어났으면 좋겠다. 태어나면 누구 골치 아파 죽겠어.
엄마
노란지 어디 갔어?
애인 있나?
한 번은 돌아볼 줄 알았어요.
왜요?
왜 엄마 출근하고 나니까.
왜?
애인 있으면
결혼 언제 하노? 아, 언제 하노? 살은 안 찐노? 이런 거 절대 물으면 안 돼.
할머니 애인 없죠?
응?
할머니는 애인 없죠?
뭐라고?
할머니는 애인 없죠?
내가 애인이 있으면 맡기고 문두와.
할매는 지금 많이 부드러워졌지 옛날에는 으쓱 싸나워가지고 옛 남자들 안 좋아한다 했잖아.
그래, 남자들 말하면 대꾸도 잘하고 땡비매로 탁 쏠지 두 번 다시 말 못하고.
그런 사람 있었어요? 말 건 사람 있었어요?
장사하러 다니기도 그런 사람 있다.
얼굴은 할머니가 좀 이쁘장하잖아.
응.
그래서 제일 처음에 남자들 좋아해도 딱 보면 혼자 얘기 없어가지고 남자들한테 인기 없다. 맞지? <laughs>
어제 하트랑 잘하대.
그게 무슨 소리?